아,
오전에 보고 지금 봤는데 엄청 타셨네요.
지금 <laughs> 경계선이 생겨.
뭐 하시다 타셨어요?
아, 오늘 서핑을 처음 배워봤어요. 뭔가 서퍼들에 관련된 영화들도 많이 보기도 했고, 그래서 아, 정말 서핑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또 1일 1우를 통해서 우리가 버킷리스트 하나를 이룬 것 같습니다.
서핑하러 오신 여기는 어디?
여기는 강원도 양양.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서핑 강습하게 된 김진아 강사라고 합니다.
네, 잘.
반갑습니다. 이론 교육을 시작을 해볼게요. 서핑보드의 종류는 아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롱보드, 숏보드 있어요. 그 중간 사이즈의 길이를 funboard라고 해요. 처음 배울 때는 이제 롱보드로 시작을 할 거예요. 롱보드 중에서도 안전한 soft top 보드를 사용할 거예요. 혹시라도 부딪히거나 해도 큰 부상이 없을 수 있도록. 그리고 바닥 수심이 얕을 수도 있고 깊을 수도 있고 뭐 돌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이빙 한다거나 발목으로 떨어지거나 하면은 부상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넓은 면적으로 물에 빠져주셔야 돼요. 바다에는 이제 파도가 안 치는 곳도 있고 파도가 치는 곳도 있죠. 파도가 치는 쪽은 물이 해변으로 흐르는데 그 옆에 파도가 안 치는 곳, 좀 잔잔한 곳은 물이 바깥으로 흘러요. 조류 반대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힘이 빠지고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변 둘러보고 파도가 치는 쪽, 저기가 수심이 얕은 곳이구나 생각을 하고 옆으로 수영하면 금방 또 흐름에 따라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크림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돼요.
듬뿍, 예.
안 그러면은 진짜 여기 이렇게 바른 부분만 <laughs> 이렇게 탈 수가 있고, 스틱 제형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지금 환복하고 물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처음이세요?
네, 처음입니다. 처음? 네, 처음이에요. 오케이, 무섭대요.
처음에 패들을 하기 위해서는 보드에 엎드려야 되는데 엎드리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보드에 그냥 가운데에 이렇게 엎드리는 게 아니고요. 뒤쪽에 엎드려요.
아, 최대한 뒤에.
발이 네, 발이 tail 쪽에 딱 닿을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허리를 최대한 들고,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시선은 정면. paddling은 한 팔씩 한 팔씩. 수영이랑 다르게 돌아올 때 옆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렇죠. 허리를 최대한 들어보세요. 이 상태에서 한 팔씩 한 팔씩 paddle. 시선은 정면 보시고. 네, 좋아요. 이 상태에서 1번 자세 해볼게요. Push. 이 상태에서 2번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오! 오, 한 번에 잘했는데? 네, 이 상태에서 손 떼고 천천히 일어나요. 이 상태에서 무릎 구부리고, 제가 있는 위치까지 와주시면은 제가 보드를 좀 밀어드릴 거예요. 구호에 맞춰서 up이라고 하면은 일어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물에 들어가 볼게요.
가보자!
보드 위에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한번 paddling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잘하셨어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Paddle, paddle. Paddle, paddle, 허리 들고, 허리 들고. 하나, 둘, 셋, up!
평소에 운동신경이 좀 좋은 편이에요?
없진 않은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엄청 넘어지시더라고요. 몇 번 넘어진 것 같아요?
오늘 파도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지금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한 100번은 넘게 엎어지지 않았나?
서핑 처음 했는데 다시 도전해볼 생각이 있어요?
너무 진짜 시간만 되면 한 달이든 일주일이든 여기 와서 좀 살고 싶고, 너무 재밌어. 나 오늘 얼마나 탔지? 한 3시간 탔나?
해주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정말 좋아하는 사람만 타야 되는 것 같고 <laughs> 일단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근데 한번 경험해보면 못 잊을 것 같아.
사실 이보다 재밌는 스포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문제는 이제 너무 많이 탄다. 이제 얼굴이 탄다. <laughs> 체력이 너무 딸린다. 좀 여유 있게 와서 배우면 정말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강력 추천하고요. 아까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게 파도 기다리면서 이제 저게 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반갑게 서로 다 인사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서로 배려하면서 서핑하면은 또 좋은 서핑 문화가 이미 정착이 됐겠지만 다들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 넘어지다가 한번 파도를 되게 잘 탄 적이 있잖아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물 위를 걷는 느낌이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딱 올라타면서 그러니까 파도랑 함께 내가 한 몸이 돼가지고 가고 있다는 느낌? 이런 걸 느끼니까 그 맛에 서핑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오늘 1일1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